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넷째 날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한 번만 더 이렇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이 능력이 됩니다. 아멘. 우리가 고난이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외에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그 긍휼하신 사랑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의 죄가 사하여 졌으므로 이 인생 속에서 무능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특히 이 구원의 문제 앞에서는 무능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유능한 자로, 능력 있는 자로, 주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예수의 십자가가 중심에 서서 항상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의 은혜 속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한 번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능력입니다. 아멘. 아멘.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 너무 잘 아시죠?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그 예수님의 가르치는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예수님의 그 돈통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자신의 권세가 높아지고 예수님이 세우시는 그 왕국에 한 자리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은 그에게 사탄이 들어가니까 그 욕망과 욕심의 밭에 사탄의 씨가 뿌려지니까 어떤 열매가 맺힙니까? 예수를 파는 일이 그 삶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은 죽음이라는 열매 앞에 썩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잘못한 것 중에 제일 잘못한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가 예수를 판 것이 잘못된 일일까요? 여러분, 누군가는 예수를 팔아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도구로 예수를 팔아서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가 예수를 판 것도 잘못한 일이지만 그 예수를 판 것 때문에 그가 죽음에 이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가룟 유다의 죽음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자신의 죄를 뉘우칩니다. 3절에 보시면 스스로 뉘우쳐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판 후에 후회했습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예수를 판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죄를 스스로 해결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가 한 행동은 인간이 자신의 죄를 뉘우칠 수 있는 최대치였습니다. 자신이 그 죄를 행함으로 얻었던 수익을 다 돌려주고 결국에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목매어 죽게 됩니다. 죄로 범죄 수익을 다 돌려주고 자살하는 것, 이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대치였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죄값을 갚을 수 있는 최대치는 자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자살이 무슨 소용이 있었습니까? 그의 죄를 하나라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까? 그의 자살은, 그리고 그 자신이 예수를 판 값을 돌려주는 것은 어느 하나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돈에 눈이 멀어서, 그 욕심에 눈이 멀어서 예수를 팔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팔아버렸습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불의가 무엇입니까? 지옥의 권세입니다. 죄악의 권세입니다. 사탄의 권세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며 주 앞에 나아올 때 영원히 떨어져 버릴 그 지옥 형벌에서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으로 나아가야 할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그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인생이 망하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범죄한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윗을 기억해 보십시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남편을 살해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만천하에 드러났을 때 자신의 죄를 스스로 책임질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죽은 우리아가 살아 돌아올 수 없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씻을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합니다. 시편 51편 1절 말씀이 그 호소인데요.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많은 긍휼하심을 따라, 그 용서하시는 사랑을 따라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말갛게 씻어 주시옵소서 호소하고 간구하였습니다. 다윗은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믿었기에 자신의 죄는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씻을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내어 달렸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긍휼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용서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의 평생을 통해 자신의 아이가 죽고 그리고 자신의 아들들이 자기를 배신하는 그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던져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그런 고난을 주신 이유는 그가 그 순간순간마다 자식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 속에 그가 던져질 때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겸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죄는 다 용서하여 주셨지만 그 자신의 죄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손하게 서게 하기 위해서, 진짜 사랑받는 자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시련과 고난은 주셨지만 그의 모든 죄를 하나님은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죄가 용서된 것은 하나님 앞에 무언가 내어드려서, 물질을 들여서, 자신을 쳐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의 죄를 용서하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가장 사랑받는 제자 아니었습니까?
다 예수를 배신해도 베드로는 예수를 배신해서는 안 됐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냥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를 세 번이나 직접적으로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사랑하는 예수님을, 그 사랑하는 선생님을 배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그 베드로 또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그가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용서하실 주님을 바라보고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그 죄사함 받을 수 없음을, 자신의 힘으로는 그 용서받을 수 없음을 알았기에 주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렸을 때 주님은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능력이 되는 이유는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완전한 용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용서받은 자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누군가의 잘못을 이해해주고 넘어가 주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용서해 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잘못했다가도 내가 용서하고 큰 용서가 있었을 때 그가 나의 진심을 알아줍니다. 그가 알아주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바로 그 예수의 고난이 능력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마도 가룟 유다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왔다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평생을 배신자의 삶을 살고 마지막 순간에도 배신자로 살았지만 주 앞에 나왔다면 그 자살하지 않고 자신의 목숨 끊어버리지 않고 주 앞에 엎드렸다면 주님은 기꺼이 용서하여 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죄를 지으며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여러분의 공로로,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러분 어느 것도 사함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죄는 주 앞에 엎드리는 순간 사함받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회개하는 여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며 엎드리는 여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인지 제가 말씀드렸죠. 은혜는 내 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 속에서 내 죄가 기억나고 그 죄를 고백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능력의 역사를 맛보는 그 고난이 능력이 되어 생명이 되고 우리의 삶을 은혜의 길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 그 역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